안녕하세요, 이사부입니다. 자, 올해는 제가 이제 감자 농사를 한번 해보려고 이제 강원도 감자 종자를 구입을 했습니다. 지금 씨감자를 한 30박스를 주문을 했어요. 대략 한 700에서 한 800평 정도 감자를 심으려고 하는데, 제가 올해는 처음 감자씨를 받아봐 가지고 궁금한 점이 있어서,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씨감자에 이렇게 곰팡이가 좀 펴 있어요. 박스마다 다 그렇고, 이전에 보관할 때 싹이 나왔던 부위, 이런 부위 같은 게 지금 곰팡이가 펴 있길래 원래 이런 것인지 아니면 이것만 이러는지 궁금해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게 됩니다. 이렇게 곰팡이가 펴 있어요. 펴 있는데 지금 싹이 지금 눈에서 이렇게 싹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싹 틔우기를 좀만 며칠만 더 하면은 이게 금방 싹이 올라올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이렇게 곰팡이가 좀 있어가지고 좀 그러네. 자, 이렇게 컨테이너 창고에 이렇게 플라스틱 박스를 이용을 해가지고 공기순환도 될 겸 해가지고 이렇게 박스를 오늘 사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올해 감자 농사는 처음 지어보려고 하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추가 영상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